내려와야 돼. 총수익금액 추산이. 근데 기계처분이익이야. 기계처분이익은 사업소득이라고 그랬지? 여기 들어가는 게 맞는 거라고. 내려오면 돼, 안 돼? 안 된다고요. 얘는 그냥 사업소득이라고요. 한 번만 다시. 토지처분이익은, 토지처분이익은 무슨 양도소득이잖아. 양도소득이니까 여기 들어가면 돼, 안 돼? 안 돼요. 안 된다고. 이거 안 된다고. 근데 기계처분이익이야 또는 차량처분이익이야. 그 여기 들어가는 게 맞다고요. 내려오는 게 아니라고요. 의미에 가세요. 이거 무슨 소득이라고 그랬어? 사업소득. 얘는 무슨 소득? 양도소득. 양도소득은 여기 들어가면 안 되니까 내려오는 거고, 사업소득은 여기 들어가는 거 맞잖아, 그지? 음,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결론, 개인 사업자는 여기 봐요. 선생님과 같은 개인 사업자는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두 개밖에 없는 거야. 나 같은 개인 사업자는 크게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게 매출과 우리 학원은 뭐밖에 없어? 기계가 있어? 없잖아. 내 차밖에 없잖아. 차량 처분이익. 차 팔면 세금 내야 된다고 나. 복식부기 의무자는, 따라서 해봐. 무슨 의무자? 복식부기 의무자는 차 팔면 세금 내야 된다고요. 저 차. 왜? 선생님 타고 다니는 차 그동안 감가상각해서 다 비용인정 받았겠지. 그러니까 저거 차 팔면은 처분이익이 생기겠지. 선생님 차 오 년 넘었으니까 얼마짜리예요? 천 원짜리란 말이야. 내가 천 원에 팔겠어? 그러니까 위험자산 처분이익이 생기겠지. 세금 내야 된다고요. 세금 내야 된다고. 그래서 개인 사업자는 매출과 차 파는 거 쉽게. 그, 땅 파는 거는 양도소득세로 따로 내잖아, 그지? 그러니까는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 거고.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으시면 됩니다. 정리해 주세요.